새끼 토끼가 상추를 먹고 있어요.
와, 많이 먹네.
이놈도 밖으로 나가려고 그러고.
한번 밖에 풀어놔줘 보고 싶다.
밖에다 여기다 내놓자고?
네. 그러면 순둥이가
저기 젖 먹으러 간다. 어이구, 도망갔다. 응? 어미가 이리저리 피해.
어?
새끼는 쫓아다니고.
우와, 이런 애잖아. 진짜 신기하다.
응?
자기 새끼인데 <laughs> 저도 안 물리네.
사람이 쳐다봐서 그래. 그래서 안 먹이는 거야.
응.
자꾸 도망다니네.
아,
여기는 이 하얀 토끼는 상추 막 먹잖아. 응, 벌써 젖을 띠나? 어이구, 맞았다, 맞았어.
상추 한번 줘보고 싶다.
줘봐봐.
어딨지 그게?
아, 강주 다 먹었어. 이거 여기 안에 있는 거밖에 없어. 여기 배추 잎사귀 줘. 배추 잎사귀? 저기 있잖아, 저기. 새끼들이 풀을 먹기 시작하네요. 아주 잘 먹네요. 클로바를 뜯어다 줬는데 얼른 와서 먹네요. 저 흰놈이 아주 잘 먹네요. 나머지 놈들은 그냥 잠자는 건지 모르겠고. 어려서 클로버만 줘야 되는지 알고 클로버 뜯으러 여기 저기 돌아다니냐고 고생했네요. 그냥 대강 아무 풀이나 먹는 거 뜯어다 줬으면 되는데, 그게 클로버가 토끼풀이라고 불러가지고 우리는 그거만 뜯어서 주느냐고 한 10살 때쯤인가요? 몇 살 때쯤인가 기른 기억이 납니다. 한 놈 또 왔네요. 또 한 놈 오기 시작하는데, 저놈이 제일 작은 문열입니다. 문열. 제일 먼저 나온 놈, 태어난 놈. 그놈을 문열이라고 부르죠. 제일 작은 놈이죠. 그리고 그놈도 풀을 먹기 시작하네요. 이 열흘, 2주 정도 된 건가? 그 정도부터 이게 풀을 먹는 모양이네요. 뭐라, 어미가 저게 자세가 어떻게 된 거예요? 누운 자세예요? 어떻게 된 거예요, 저게? 숨을 헐떡거리고 안 먹고 있는 거네, 저기는. 어미가 뭐 먹고 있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 들어가겠습니다.